이춘향이요. 구독!
연결된다! 들어와, 들어와! 연결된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친구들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친구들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친구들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마마 계속 확인하는 중이야. 어떻게 알지? 오케이.
건차 뒤에 있네 외부.
그 창문에 있는 애 한 대 때리긴 했는데 나 치료 중.
다른 데서 쏘는데?
사이 꽂아. 사이 꽂아.
창문에 있는 애 한 대 더.
옥상에서 저 사람 잡아야 돼.
근데 이거 옥상에선 엄폐를 어떻게 해?
옥상에서 안 보여, 이거.
창문에 있는 사람 죽였다. 아예.
오케이, good.
자 이제 또 한 명 무장하고 나오세요.
네, 갑니다.
실패하더라도 천천히 해보자. 할 수 있는 건.
내려간다, 우리.
오케이, 째는 중.
오케이, 내렸어.
잠깐만 나 좀 내릴게. 나 이게 좀 착륙은 익숙하지가 않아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일도 일로 와봐. 자, 견자희 포 담당.
어,
포 들어 탄이랑. 그렇지. 그리고 마마. 마마는 폭발탄 담당. R 꾹 눌러서 장전하면 돼.
자야, 다리 밑에 포 하나 더 지나가.
폭발탄을.
오케이.
그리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가자.
아래층에 한 명 왔다.
어디쯤에 왔어?
시체 먹는 중, 시체 먹는 중. 한 대 때렸다. 누웠다.
오케이, 나이스. 자, 와봐.
어디로?
친구들 내려와봐. 아래로.
그냥 죽였어.
아야.
오케이, 이렇게 해놨구나 집을. 대충 알겠다.
어, 안에 소리.
응, 똑같은 사람이 똑같이 올라와서 시체 먹어.
자, 우리 이 벽 까자. 견씨 일로 와서 이 옆에 옆구리 부셔버려. 좀 뒤로 해봐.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조심해, 조심해. 두 번째 거 쏴. 두 번째 거 쏘고 둘 다 한 번에 장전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견씨.
그렇지, 그렇지.
춘춘 째주고.
잘한다, 잘한다.
어, 뭐야? 벽을 안 쐈어?
벽을 샀어.
그래, 기다려봐. 그만 쏴봐.
아, 아야. 멀리서 쏜다.
아,
쓰나.
어디 쪽인지 느껴져? 아, 어딘지 봤다.
소리가, 오케이.
한 대.
내려와봐. 들어와봐.
올라갈게.
마마, 폭발탄 쏴.
어, 나 맞았어.
들어와. 일로.
<clears throat> 나한테 애니 방향.
저기 나무 외벽 지어졌다. 산 위쪽에.
여기 이춘향.
응?
내부는 2 곱하기 2니?
어디?
집 볼 줄 알아?
아니, 몰라.
어.
오케이. 나 밑에 내려와서 주사기 챙겨오면 안 되겠지?
똑같은데 똑같이 쏴야 돼? 그렇지.
응?
<clears throat> 어, 깜짝이야! 우리 집 옆에!
왜? 나 이거, <clears throat> 어, B 14발.
14발? 계단 맞았네. 아, 운 존나 없네.
응, 16발 있어.
큰일 났다. 나 양각이다.
장전한 거.
바닥을 깰까?
바닥을 16발이면 한 층밖에 못 내려가.
어, 저기 사람 밖에서 본다.
어, 좀 더 뒤, 어디?
밖에. 창밖.
그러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시지? 누구지?
누구세요? 아, 인지님.
아, 인지님이네!
<laughs>
인지님!
인지님 집이구나!
인지님!
뭐야, 나도 놀리고 싶다.
뭐야, 왜 인지님 집이야, 여기?
나도 저기 가서 놀리고 싶다.
아니,
이거 차고문 열어줘. 즐겜 레이드 좀 하게.
나 너무 외롭다.
어?
<laughs> 괜히 쓰나 잡았다.
그러니까 서로 즐겜 레이드, 즐겜 수성고. 우리도 솔직히 하나 말하면 그쪽도 좀 이해해줘. 우리가 몇 발 없어. 그냥 좀 즐기고 싶으니까 이건 열어줍시다. 어차피 당신네 집 못 털어요.
아, 그럼 내가 계속 죽인 사람은 인지님이야.
네, 저희 없어요.
그런 것도 별로 없어. 우리 그냥 하루 flex 해가지고 4명, 우리 4명 팀이야.
뭐 있지도 않아요.
즐기게 해줘. 이거 열어줘. 이거. 아, 이거 열고 저거 해줘요.
어디서
여기 차고문은 열어줍시다. 한 번만 열어주세요.
아, 저희 집 구경 한 번만 할게요. 놓고 왔어.
두 개밖에 안 조졌네.
쏘는 거야, 자꾸?
집 구조
저기다. 한 명 밖에 있는데. 밖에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이것도 알려주면 뭐라 하겠지?
일로 와보라는데? 아니, 이건 뭐야? 아니, 레이드를 하는 거야? 아니면, 아니, 뭐, 가이드를 하는
난,
와,
거야?
아,
잘 만드셨다고 인지님이 만드신 거죠?
그럼 여기서부터 레이드를 스타트 할게요. 예?
<laughs>
예? 안 되나? 여기서부터 레이드를 스타트하면 안 되나? 야, 이거 벽 깨 로켓으로.
스타트?
나와, 나와.
사이를 쏴, 사이를 쏘면 돼. 뒤로 좀 와서, 뒤로 좀 가서 깨. 안 맞아.
어, 쉣.
너 설마. 쉣. 거기 뒤로 좀 가서라고 하기 전에 <laughs> 쏴버렸네.
저기다.
어떡하지?
내 침대가 뭐지?
이거 일단 챙겨.
어?
내 탄 챙겨봐.
큰일 났다. 제가 혼자가 아니었구나.
너 먹었어.
밖에 상황이 계속 말을 해도 다 무시당하고 있지만 제가 양각이 잡혔는데 모든 곳에 다른 적들이 온 것 같거든요.
다른 점? 근데 저희가 안쪽에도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근데 내가 밖에서 째는 애들을 못 째줘. 양각이랑 창문에서 못 봐.
나 이거 내려오면 안 됐는데. 에, 조졌다, 야. 집 잘 졌다, 야.
이게 오른쪽 왼쪽 다 있거든? 저 한 명 째고 있으면 다른 애가 쏴. 큰일 났다.
아니, 피아노 방이 있어.
피아노 방을 뚫었는데?
야, 피아노 챙겨.
피아노 봐. <laughs>
아니, 망치가 없어서 못 챙겨, 이거.
자.
아이, 무슨 피아노를 레이드 하다 말고 피아노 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레이드면 뭐.
얘가 다른가?
라지 올리고 나갔어야 돼서.
맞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저기 인디님, 저 건차 한 번만 먹여줄래요? 저 견자희 그 침낭 하나만 깔아주게. 그 포 쏘다가 잘못해서 죽었거든요? 저기 죄송한데.
내 침낭도 좀 깔아달라고 해줘.
아니, 기다려주는 게 아니라 침낭 하나만 깔아달라고, 견자희 걸로. 여기다가.
이춘향도, 이춘향도.
이춘향도 이춘향.
저 죄송한데 이 집 비밀번호가 뭐예요?
여기, 그리고
<laughs>
우리 피아노 방에 있거든요?
이춘향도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예, 문제 하나씩 내고. 방탈출 매니아?
인지님, 저 침낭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왔거든요. 1층 문 좀요.
이약을 한 방 쏠 수 있다. 총알을 좀
인지님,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밖이 위험해요.
어떤가?
인지님 위험해요. 빨리 문 열어주세요.
총알을 한 있다 없다.
인지님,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인지님,
있다.
인지님, 빨리 문 열어주세요. 제가 너무 위험해요.
야? 아니, 나도 상황을 잘 모르겠어.
어?
<laughs>
저 이거 먹고 싶다.
위험해 사이야. 나무꾼님, 사냥꾼이 쫓아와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안 열어주시는데?
아, 나오느라 힘들었다. 야. 어디 계세요?
여기 문, 여기 문. 보이냐, 보이냐?
자, 자, 투어하실 분들 어디 계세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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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예, 예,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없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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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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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관람하실 때는 절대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지 마시고, 자,
그 잘하는 거 그치?
여기가 이제 저희 집 입구예요.
아, 감사합니다. 집 소개해 주시는 건가요?
기다려봐.
아, 시끄러, 그만 쏴. 시끄러. 마시면은,
응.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저 꼈어요.
자, 저도 꼈거든요.
풀엑스 한다.
<laughs> 저 꼈어요. 됐다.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 다?
오케이, 오케이.
깨질 거야. 기다려.
오케이.
짜라 짜라 짜짜 짜라 짜라.
어때요? 한 번 더.
축하합니다.
택도 없지.
오케이, 따라따라따.
축하합니다.
여기
그건 거야, 화나서.
인지님 여기,
일단 침낭 드릴게요.
그 인진이 폭발탄 좀. 폭발탄 좀.
그거 다.
인지님 건설 차단돼서
뭐야, 이거
아, 여기
여기 침낭 못 가는데요.
인지님이 먹었어.
춘춘 어디 있어?
인지님, 총 좀 주세요.
총 주세요.
춘춘.
총 좀 주세요.
총 좀 주세요.
아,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으신 거.
저기 인진이 폭발탄 좀만 줘. 이거 여기만 뚫어보고 싶다. 여기까지만.
아, 근데 우리가 진짜 폭발탄이 없어요. 저희 아예 못 배웠어요, 폭발탄을.
그럼 작업 시작할게요. 작업 시작할게요.
<laughs> 때려.
저희 인진이 곡괭이 좀 갖다 줄래요? 급주.
아씨.
우리 맥주집에 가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기로 했잖아, 진짜.
뭐야, 누구세요?
자.
아, 여기 새로운 팀원분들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잠깐 뚫을게요.
저희 벽 좀 잠깐 뚫을게요.
아, 네, 뚫으세요, 뚫으세요.
망치질하고 있는데 뭐야.
잠깐 공사하러 왔습니다.
아니.
야, 견씨 힘내! 견씨!
아, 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힘내! 죄송한데 저희 레이드 중이에요. 관심 좀.
얘들아, 피 10 남았어! 9 남았어! 3, 2,
2 카운터 카운터
아, 저도 안에서 때릴게요.
1!
카운터.
아, 됐다.
짜란!
됐다. 됐다.
아, 이렇게 뚫으면은 여기가
건차방이었어. 레전드. 레전드.
내려가시면 안 돼요.
돼요?
내려가면 안 돼.
우리 목표는 그거였거든. 그냥 건차만 부시자.
우리 목표는 그거였거든. 그냥 건차만 부시자.
지금부터 부실게요. 좀 나가 계실래요?
지금부터 부실게요.
저기 악기 좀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악기 좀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잠깐? 저희 연주회 좀 열고 싶은데?
아, 저희 진짜 연주 잘해드릴게요.
이
악기 없으시면 제가 DLC 샀으니까 철조각 조금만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DLC 있어요.
일로 와, 이거.
잠시만요.
여기. 아그리피나.
뒤에, 뒤에.
뒤에. 내가 이런 애들 데리고 레이드를 해.
<laughs>
알아? 알아? 여봐 신나가지고 연주하고 있잖아요, 견씨. 이거 레이드 성공했어. 야, 건차방 봤다, 야, 그래도. <laughs> 야.
정말 죄송한데 목재 25개만요. <laughs>
아, 다 만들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